왜 안 끝났냐면 부지 정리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부지를 지역별로 이렇게 쭉쭉 나눴는데 토지가 중첩이 되다 보니 토지 구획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023년에 그 중도개발, 레고랜드가 개장이 될 당시에 2022년이죠. 개장될 당시에 왜 임시개장이었었냐면 준공이 되지 않고 임시개장이었었냐면 구획 정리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준공을 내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강원도가 지난해 연말까지 1차 구획 정리를 마쳤다고 합니다. 근데 나머지 전체 부지에 대한 구획 정리는 아직까지 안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비용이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파악하기에는 정확한 금액은 아닙니다만 대략 한 달에 3억 정도의 비용이 지금 계속 발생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64억을 그러면 왜 대출받았냐는 부분은 그동안 밀린 비용들이 있을 거고요. 2022년도 말 기준에 중도개발공사 이 감사 보고서를 보면 104억 부채가 있거든요. 그리고 18억 차입금이 있어요. 이런 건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돌려막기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것도 좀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 기자회견 보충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검사를 해주시죠. 결국 핵심 문제는 춘천시의 상가건축 인허가가 됐을 때 불특정 다수의 피해자가 양산될 우려가 있다. 이거 저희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2022년도에 이 부지를 매입한 루카제이비, 그 당시에는 잭슨라이트였었는데요. 인허가가 나기도 전에 분양상품으로 채워놓고 분양에 나섰습니다. 평당 5천, 상가를 평당 5천만 원, 그러니까 10평짜리 상가를 5억에 분양에 나섰다가 저희가 이제 조사 의뢰를 하고 이러면서 이게 중단이 됐거든요. 만일에 춘천시가 인허가 나는 순간에 이들은 바로 분양에 나서겠죠. 근데 분양에 나서면 이 업체가 전혀 자금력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거의 업체 대표, 그러니까 사실상의 회장이라, 이들은 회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장모라는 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잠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자금이 없으니까 허가는 나고 분양이 들어가면 과연 공사가 정상적으로 될 거냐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굉장히 많은 피해자가 600개 정도 상가를 놓겠다고 하는 게 이들의 계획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상가가 분양됐을 때는 굉장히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될 우려가 높고요. 이게 과연 완공이 되겠느냐 문제도 있는 거죠. 춘천시가 이야기하는 신용부동산 신탁이 온 거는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는 거는 그 토지 신탁 서류만 보면 간단해요. 신용부동산 신탁은 여기에 상가 건축을 신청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토지관리 신탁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입증될 점이고요. 인허가 완료가 되면 그럼 중도개발공사가 잔금을 받을 수 있냐. 지금 중도개발공사는 잔금 받을 때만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저희가 얼마 전에 중도개발공사의 국장님하고 대표님도 만났었고요. 그 도의 국장님도 만났었는데 잔금 포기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잔금 지급할 여력이 없어요.
어딘가에서 또 사기성 뭐 차입이나 대출하지 않으면 잔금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사건이 많이 알려져서 자금 조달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건 계속 갈 거다. 또 한 가지는 강원도하고 중도개발공사가 잔금 수령 후에 선사유적공원하고 유적박물관을 건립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 400억 정도로 추산되거든요. 근데 이미 400억을 받아봐야 364억 대출 있잖아요. 이걸 안 갚으면 땅을 못 돌려받으니까 착공을 못하죠. 근데 이게 이제 선사유적공원하고 그 박물관 건립 비용이 400억 정도로 추산이 되거든요. 그러면 잔금 받아도 빚 갚고 나면 또 착공을 못하니까 결국은 전 국민을 기만한 꼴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상가부지 매수자의 사법 처리가 될 경우 이미 고발이 돼 있거든요. 이거는 레고랜드 사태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중단 사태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5월 24일 날 이 상가부지를 매입한 장모 씨가 강원도 경찰청에 사기 혐의로 피소가 됐습니다. 거기에는 장건, 제가 이름 보면 나오니까요. 그분 외에 중도개발공사 전 대표인 송상익 대표도 고발이 돼 있고요. 거기에 연루된 4명까지 포함해서 6명이 지금 고발이 되어 있는 상태로 저희가 파악을 했거든요. 아마 이게